안녕하세요. 저는 광주보훈병원 이비인후과 장철호 부장입니다. 아, 그 난청뿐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 사람은 다 수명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노화에 의해서 어, 동반되는 그 생리적, 병리적 변화의 일종인데요. 특별히 청각기관인 난청 기관이 이제 노화가 돼서 거기에 따라서 생긴 난청을 노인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근데 특별히 주파수가 높은 소프라노 영역대에서 이 청각 손실이 먼저 빨리 옵니다. 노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고주파로 갈수록 난청이 더 심해져서, 그리고 고주파가 자음을 담당하기 때문에 저주파는 모음을 담당하고, 우리나라 말이 자음하고 모음이 섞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말소리는 들리는데 어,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구별을 못하겠다고 하는 이제 증상들이 서서히 나타납니다. 이제 원인은 노화인데, 노화가 완전히 유전적인 요인으로만 결정된 건 아니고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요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음에 노출이 많이 되신 분, 엊그저께 오신 환자분 중에 한 분은 어, 연세가 드셨는데 취미 활동하면서 직업 반 그 사회적인 활동이 꽹과리 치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더 나빠집니다. 그 다음에 모든 그 락 밴드라든지 이런 음악 하신 분들은 분명히 나빠집니다. 귀가 나중에 노화가 어, 되면서부터 난청이 심해집니다. 그분들은 특히나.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기본 유전적인 요인 외에 동반 질환이 있는 분들, 뭐 고혈압, 당뇨, 뇌경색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또 이제 더 촉진이 됩니다. 이제 고주파 영역이 먼저 시작이 돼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주파수대는 영 점 오에서 이 킬로헤르츠입니다. 세계적인 소프라노 조수미도 성악할 때는 소프라노 가수로 이야기하지만 어, 일상적인 사람하고 말을 할 때, 대화를 나눌 때는 소프라노 톤을 안 씁니다. 어, 오백, 영 점 오에서 이 킬로헤르츠 사이에 어, 대화 영역인데 이 킬로헤르츠 이상에서 말소리는 들리지만은 무슨 단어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죠. 자음하고 모음이 섞어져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본인은 자각을 못합니다. 처음에 나는 정상이다. 집에서 가족들이 어, 티비 볼륨이 너무 커가지고 같이 티비를 못 보겠다. 부인하고 이제 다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에 의해서 주로 병원에 이제 처음에 데리고 오게 됩니다. 아, 그 사람마다 누구나 다 노화가 오겠지만은 어떤 분은 신기하게도 아주 연세가 많으신데도 청각이 거의 정상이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난청은 잘 못 듣게 되면 인지 기능이 저하가 됩니다. 인지 기능하고 청각하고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들이 최근에 연구들을 통해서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 예, 싱클레어 교수가 쓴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는데 노화도 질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교수는. 그래서 이 치료할 수 있는 질병에 불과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 그것이 이 치료가 되는 질병의 그 영역에 들어오게 된다면 노화, 난청뿐만이 아니라 모든 노화와 관련된 질환도 치료가 할 수 있게 되겠죠. 티비 볼륨이 먼저 커집니다. 그 다음에 부인이 식사하세요 그러면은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톤을 높이게 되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한테 제발 환자분이 보청기를 쓰셔야만이, 그렇지 않으면은, 어, 사모님 목소리가 높아지다 보니까 목, 목이 쉬게 된다. 잘못하면 성대 결절이 생기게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가족에 의해서, 어, 병원에 오게 됩니다. 아, 이제 노화는 사실은, 어, 사십 대부터도 다 나타나게 되는데, 한 이천십 년에 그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보면은 육십 대가 이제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칠십 세 이상은 오십구 퍼센트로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 대 이상이 되다 보면은 노화가 거의 절반 정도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 노화의 그 연령들이 더 장수화가 되다 보니까 더 이제 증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소리가 안 들리다 보면은, 어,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가 안 되다 보니까 혼자 고립하게 되고, 어, 인지기능 장애가 나타날 뿐만이 아니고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고립감, 어, 이게 잘 안 들리다 보니까 이게 심각한 우울증을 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청각 재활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어, 일반적인 이비인후과에서 청력검사는 주관적인 그 테스트인데 순음 청력검사라고 그래가지고 소리가 삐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시장 쪽 음을 기준으로 해서 각 주파수별로 들려주는데 강도하고, 정상은 모든 주파수에서 이십오 데시벨만 틀어줘 다 들어야 돼요. 근데 어, 이제 난청 환자들 볼륨이 더 증가가 되죠. 그래서 육십 데시벨 이상을 틀어줘야만이 듣는 환자는 장애가 해당이 됩니다. 예, 일단은, 어, 보청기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사용을 하면은 일단 말소리가 잘 들리게 되고, 어, 우리가 그 청력검사에서 단어를 부-, 소리, 단어를 분, 그 분별하는 어음 분별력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는 보청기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어, 보통 한 칠십 데시벨 이상의 난청이고 어음 분별력이 낮은 경우에는 어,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난청이 되게 되면은 우리가 자동차가 이 사고가 나가지고 엔진이 고장나면은 시동 걸면 차 소리가 시끄럽듯이 난청이 있으면은 자동적으로 더불어서 이명이 생기게 됩니다. 시끄러운 소리가 나게 되는데, 이 청각이 재활이 되게 되면은 이명도 더불어서 예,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제 한쪽이 유두기 완전히 고장나버린 경우, 이런 경우는 또 골도 보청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음, 대다수는 보청기로 가능하고, 어음 분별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 이하로 떨어져 있다든지 또 난청이 심한 경우는 결국은 이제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공와우 이식 수술은 우리나라에서는 한쪽인 경우에 의료보험으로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해당된 경우에는.